많이들 찾으시는 방 사이즈가 세 개 전부 다 큰 아파트 현장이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거실이랑 안방 사이즈는 큰 집을 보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오늘 저희가 보는 집 거실 사이즈랑 안방 사이즈는 당연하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방까지도 전부 다 방 사이즈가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거실보다는 좀 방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구도로 집을 보셨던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오늘의 집은 딱 그런 구성을 잘 맞춘 현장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고 싶은 집의 이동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촬영 나온 곳은 인천의 미추홀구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한번 촬영을 나와봤는데요. 어, 우선 오늘 저희가 보는 집, 정말로 집이 많이들 찾으시는 방 사이즈가 세 개 전부 다 큰 아파트 현장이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새 거실이랑 안방 사이즈는 큰 집을 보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오늘 저희가 보는 집 거실 사이즈랑 안방 사이즈는 당연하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방까지도 전부 다 방 사이즈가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방 세 개 전부 다 큰 거를 찾으셨던 저희 구독자분들도 많이 계셨고, 어, 거실보다는 좀 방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구도로 집을 보셨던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오늘의 집은 딱 그런 구성을 잘 맞춘 현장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집 방 크기 큰 거 원하시는 분들 끝까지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방이 큰 만큼 방이 활용도가 제대로 되려면 에어컨도 중요하잖아요. 오늘 저희가 보는 집도 시스템 에어컨 또한 세 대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에 하나, 안방에 하나, 그리고 두 번째 방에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 안에서도 좀 시원하게 에어컨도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저희가 찍는 집 주변에 간략하게 입지적인 설명도 얘기를 드릴 건데요. 우선은 일 호선인 도원역, 도원역과 제물포역을 좀 역세권 거리로 위치한 그런 현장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정말 도보권 거리 내 역세권 거리에 있기 때문에 걸어서 이동이 가능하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또 대중교통인 버스 정류장 또한 도보권 거리, 정말 코앞거리에 다 위치해 있다 보니까 차량 없으신 분들도 도심 내 이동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주변에 이제 차량으로 또 이동하기 편하게 경인 고속도로도 당연히 가까이 있어서 주요 도심 접근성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방 세 개가 전부 다 큰 시스템 에어컨 세대에 정말로 오랜만에 이런 집 찾아봤습니다. 한번 외부 공간 올라가서 꼼꼼하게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내부 공간 올라왔습니다. 자, 우선 전실부터 비춰드릴 건데요. 좌측에는 이렇게 키 큰 신발장이 총 세 칸 들어가 있습니다. 중앙에 거울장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가고 들어오실 때 용무단정 확인하시기도 좋으실 것 같고요. 벽면 타일도 지금 일반 벽지가 아니라 폴리싱 타일로 다 마감 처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도 연출이 가능할 것 같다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중문은 지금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어, 집이 한번 이렇게 기역자식으로 꺾여서 들어가는 동선 형태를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집이 바로 오픈이 안 된다는 부분도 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바닥은 지금 포세린 타일 잘 들어가 있으면서 엘이디 하부 띄움 공간까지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집 거실 공간 들어가가지고 천천히 설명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어, 우선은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폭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거실 가로폭은 사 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엔 개방감 있게 오밀러 천장과 시스템 에어컨에 원형 포인트의 라인 엘이디 시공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실 한쪽 편에는 이렇게 홈 아이오티 시스템과 어, 거실 조명, 각기 조절할 수 있는 조명 스위치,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 스위치까지도 잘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전망도 비춰드리면은 오늘 저희가 보는 집 일 호선 제물포역을 낀 초역세권 거리에 위치한 현장이다 보니까 앞쪽에 전망 시야 또한 굉장히 잘 잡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주방 공간도 비춰드릴 건데요. 주방도 사이즈 굉장히 좋죠. 지금 우선 화이트 몰딩으로 깔끔하게 색상 잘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충분히 나오고 인덕션에 싱크볼까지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런 주방 구조 형태는 이렇게 앞쪽 공간에 싱크대 시스템장 같은 걸 하나 일자로 맞춰서 쓰신다고 하면은 약간 십일자 대면 형식으로도 크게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실 입구에 위치한 공용 욕실부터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공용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안쪽에 수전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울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옆에는 일 번 방이 위치해 있고요. 일 번 방 같은 경우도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 오늘 저희가 보는 집은 방 세 개가 전부 다 삼 점 오 미터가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 사이즈 큰 거 원하셨던 분들은 오늘의 집 너무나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전망 또한 지금 거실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앞쪽에 막힘없는 시티뷰의 향연까지도 즐길 수가 있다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바로 맞은편에는 이제 두 번째 방 위치해 있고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스템 에어컨 보이실 텐데 오늘 저희가 보는 집에 에어컨이 총 세 대거든요. 거실에 하나, 두 번째 방에 하나, 그리고 안방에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에서도 에어컨 시원하게 활용 가능하고요. 사이즈도 보시게 되면 지금 삼 점 오 미터가 넘어갑니다. 두 번째 방도. 그렇기 때문에 방으로 활용하기에 큰 사이즈를 잘 갖추어져 있고요. 또 이렇게 안쪽에는 드레스룸, 옷 둘 수 있는 이런 공간까지도 딱 서비스 공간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을 차라리 옷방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안쪽에 이렇게 세탁워시를 둘 수 있는 세탁실 공간까지도 폭넓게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앞쪽에도 당연히 막힘없는 씨씨티비 화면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빨래하기에도 좀 용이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안방이고요. 세 번째 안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로폭 사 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에 이제 에어컨 하나 있고 두 번째 방에도 있지만 안방에도 이렇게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망 또한 거실과 같은 방향을 보기 때문에 막힘없는 시야까지도 확보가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이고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세면대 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거울장까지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집 영상 마지막에 앞서서 중요한 강조 포인트 몇 가지 전달해 드릴까 하는데요. 우선은 지금 전망 자체가 굉장히 폭 넓게 확 트인 그런 시야권을 가지고 있는데, 직접 보시면은 이제 mountain view와 city view의 향연도 다 즐길 수가 있고요. 또 대로변에 있는 아파트다 보니까 도로가에서 바라보는 이런 시선 또한 굉장히 저녁에 밤에 보시면 이쁠 것 같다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총 세 대 들어가 있고요. 오늘의 집은 방 사이즈가 세 개가 전부 다 삼 점 오 미터가 넘어가잖아요. 정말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 요새 아쉬웠던 분들 많이 계셨을 거예요. 보통 안방이랑 거실 말고는 두 번째, 세 번째 방은 거의 다 방이 작잖아요. 하지만 오늘의 집 그런 부분까지도 꽉 잡은 현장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거실보다 약간 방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경우들이 많다. 방 사이즈가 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을, 이런 분들에게는 너무나 추천드릴 만한 오늘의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저희는 영상 여기서 인사 마무리 드릴 거고요. 조금 더 자세한 분양 정보는 우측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